이터널스는 백만 년 전 우주에서 온 셀러스티얼스가 지구의 원시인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으로 탄생한 세계의 종족 중 하나인데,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티비.
도와! 도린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갑작스럽게 마블 코리아의 마블 특별 영상 및 영상 내에 이터널스의 첫 영상이 공개되면서 많은 분들을 설레게 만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설레 거짓말. 저 역시도 곧 마블 영화가 나온다는 사실에 거짓말. 영상 하나 더 만들 거리가 생겨서 설레었습니다. 오늘 영상 이터널스에 중점을 두고 영상 만들었습니다. 바로 함께 보시죠. 마블의 그동안의 작품으로 그려왔던 과정을 보여주면서 영상이 시작됩니다.
It's the most incredible thing in the world.
What are you doing?
어, 아직 싱글이야.
Oh, this is nice.
That man next to you, he's your brother. That woman over there, she's your sister.
Higher further.
That moves.
중간에 불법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 영상도 보이는데 이걸 이렇게 써먹네요.
On your left.
이번 영상에 향후 나올 작품들에 대한 개봉 일시도 나와 있는데 너무 까마득한 먼 훗날이라 저날이 오기는 할까 싶네요. 첫 장면에 말 타고 있는 저분은 이터널스의 지도자 에이잭 역의 셀마 헤이엑입니다. 셀레스티얼과의 소통, 치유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참고로 원작에는 남성 이터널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바다 장면은 이터널스의 막내 스프라이트를 이 스프라이트 아닙니다. 맞이하는 장면으로 보이는데 왼쪽부터 사람의 마음, 특히 두려움을 통제하는 능력을 가진 드루이그 역의 베리 키오건으로 다른 멤버와는 달리 인간을 경멸합니다. 원작에서는 이카리스의 사촌으로 폴라리아 왕위 계승자입니다. 원작의 speedster 능력 보유자인 이터널로 영화에서는 여성으로 바뀐 마카리 역의 로런 리들로프로 엠씨유 최초의 청각장애인 배우입니다. 그녀의 노력에 찬사를 보냅니다. 환상을 만들 수 있는 환각 능력을 가지고 있는 평생 십일 세로 살아가는
십일 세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제일 부럽네요.
스프라이트 역의 리아 맥휴, 인간들을 좋아하는 이터널스의 스파이로 나쁜 스파이는 아닙니다. 세르시 역할의 젬마 찬, 임무가 이터널스의 비밀을 지키는 역할입니다. 이터널스의 지배자 주라스의 딸로 우주에너지로 온갖 무기를 생성하는 능력을 가진 연세대 휴학생 매덕스 어머니 역의, 아니 테나 역의 안젤리나 졸리입니다. 본편에서는 거의 사기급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마블 최초의 게이 캐릭터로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헤파이토스로 알려진 이터널 최고의 기술자 파스토스 역의 타이리 헨리입니다. 왼쪽부터 다른 멤버들은 지구에서 조용한 삶을 사는 것을 택했지만 인도 발리우드 영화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사무라이 캐릭터 킹고 역의 쿠마일 린지아니입니다. 원작의 캐릭터는 일본인의 사무라이 캐릭터여서 이터널스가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일본에서 꽤 화제가 되었던 캐릭터인데 영화에서는 파키스탄 배우가 맡아서 일본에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동석이 형만 나오면 됩니다. 다음으로 스프라이트, 세르시, 디씨 코믹스의 슈퍼맨과 비슷한 면이 많은 캐릭터의 디자인과 코스튬은 미라클맨과 비슷한 면이 많은 테나의 아버지, 주라스 다음으로 짱센캐, 주라스의 뒤를 이어 프라임 이터널이 된 이카리스 역의 리처드 매든입니다. 다음으로 매덕스 어머니, 그 옆으로 보이는 자랑스러운 마블 역의 동석이 형, 아니 길가메시 역의 동석이 형입니다. 본작에서는 인간의 역사에 너무 깊이 관여했다 주라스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된 영웅으로 다른 이름으로 삼손, 아틀라스, 베오울프 등이 있는데 덩치처럼 이터널스의 헐크 포지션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공개된 컨셉 아트에 보면 눈에 검은 자가 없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원작의 길가메시가 맹인이라 어느 정도 반영된 것이 아닌가 싶네요. 이터널스는 백만 년 전 우주에서 온 셀러스티얼스가 지구의 원시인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으로 탄생한 세 개의 종족 중 하나인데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에 나온 스타로드의 아버지 에고의 종족이 셀레스티얼입니다. 무튼 이터널스가 탄생하면서 함께 탄생된 종족, 인류를 위협하는 데비안츠와 대립하고 싸우는 과정을 그린 마블의 초인이자 히어로 집단인 이터널스를 소재로 한 작품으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Phase 포 세 번째 영화로 올해 십일월 오일 개봉 예정입니다. 칠월 구일 블랙 위도우가 첫 등장한 지 십일 년 만에 나오는 솔로 영화 블랙 위도우. 구월 삼일 별다른 슈퍼파워는 없지만 거의 모든 중국 권법을 마스터한 쿵후의 대가로 불리는 중국계 슈퍼히어로 샹치. 십이월 십칠일 닥터 스트레인지 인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와 연계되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닥터 스트레인지 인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여성 토르의 이야기가 다뤄질 예정인 토르 러브 앤 썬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더 마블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앤트맨 앤 와스프 퀀텀매니아. 이천이십삼 년 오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쓰리. 마지막으로 대망의 판타스틱 포는 안 알려줌이네요. 참교육 선생님 동석이 형이 나와서 벌써부터 굉장히 기대가 거짓말. 열심히 영상 만들 작품이 많아져서 기대가 됩니다. 올해 영화 개봉 전 다시 브이오디 서비스를 이용해서 복습 한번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신작 영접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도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물론 강요는 아닙니다.
이렇게 싹싹 빌게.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